지금까지 스마트폰 전부 다 잘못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보면서 지금 내 휴대폰에도 이게 켜져 있는지 꼭 오늘 네 가지 내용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을 켜서 설정 앱을 찾아서 들어가 주세요. 트렌드라디오 보신다면 설정 앱을 잘 찾으시겠지만 설정 앱을 들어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스마트폰 화면 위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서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설정 모양을 찾아 터치하는 방법이 가장 쉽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맨 위에 삼성 계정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그걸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보안 및 개인정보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복구 이메일 추가라고 뜰 수도 있는데요. 그걸 눌러서 들어가면요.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 맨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광고 및 마케팅 관련 네 가지 켜져 있는 버튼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이걸 싹 다 꺼주세요. 이거 네 개 전부 다 끄시면 스마트폰에 뜨는 마케팅 및 광고들 확실히 전보다 덜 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부터 꺼져 있는 분들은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지금 켜져 있는 분들은 화면처럼 네 개 버튼 다 끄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추가로 이 보이스피싱 링크를 통해 피싱 프로그램 자체가 설치되지 않게 문자도 오지 않게 막아주는 스마트폰 대박 기능들이 있는데요. 세 가지 기능을 알려드릴 텐데요. 꼭 세 가지 기능 다 전부 배워두세요. 일단 간단한 기능으로 이렇게 보이스피싱 관련 문자가 오더라도 실수로 문자 링크를 누르더라도 해당 링크로 연결이 안 되는 기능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교적 젊은 저도 이거 무조건 해두는 기능이니 일단 이 기능부터 꼭 해두세요. 일단 메시지 앱에 들어가 주세요. 메시지 앱에 들어가면 오른쪽 위에 점 세 개가 보일 겁니다. 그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 메뉴가 나오는데요. 맨 아래 설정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중간 정도의 추가 설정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있으시죠? 추가 설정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두 가지 메뉴를 꺼줘야 하는데요. 주의하셔야 할 것은 파란색이 켜진 것이고 회색이 꺼진 것입니다. 지금 하셔야 하는 것은 기능을 꺼야 하니까 회색으로 바꿔줘야겠죠. 회색으로 바꿔줘야 하는 메뉴는 연락처에서 보낸 웹링크 미리 보기 메뉴를 회색으로 꺼주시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링크 열기 허용 메뉴도 회색으로 꺼주시면 됩니다. 화면처럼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서 회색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참 쉽죠? 저 같은 경우는 이 링크 관련 메뉴는 그냥 꺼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메뉴를 끄셨다면 왼쪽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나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두시면 문자 링크를 누르더라도 해당 링크로 연결이 되지 않게 설정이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기능 배워볼까요? 다음 기능은 악성 문자 자체를 차단해주는 기능입니다. 경찰청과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악성으로 분류한 문자와 연락처를 자동으로 차단해서 악성 문자가 오지 않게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똑같이 문자 앱에서 오른쪽 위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요.
맨 아래 설정 메뉴를 터치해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메뉴 중에 스팸 및 차단번호 관리 버튼이 있을 겁니다. 이 메뉴를 터치해서 들어가 주세요. 스팸 차단번호 관리 메뉴입니다. 들어가면 악성 메시지 차단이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이 메뉴를 눌러서 들어가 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보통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요. 눌러서 사용 중으로 파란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냥 손가락 터치하면 됩니다. 저도 이 기능 설정을 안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터치해서 사용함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아래 보시면 최신 스마트폰이라면 에이아이로 차단 버튼이 보일 겁니다. 최신 스마트폰인 경우 가능한데요. 그럴 경우 해당 메뉴를 터치해서 이렇게 차단을 해주면 더욱 강력한 메시지 보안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부에서 분류한 악성 번호와 메시지가 자동으로 차단되어 버리게 스마트폰에서 설정해 버립니다. 이 기능 안 배울 필요가 없겠죠. 다만 이 기능은 비교적 최근에 나온 기능이라서 어떤 분들은 없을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스마트폰을 업데이트를 하면 되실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안 된다면 넘어가 주시고요. 스마트폰 업데이트 방법은 영상 뒤편에 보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기능은 우리가 실수로 문자 링크를 눌러서 악성 프로그램 설치로 넘어가 버릴 수도 있는데요. 그냥 악성 프로그램 설치 자체를 막아버리는 스마트폰 대박 보안 기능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오늘 알려드리는 네 가지 기능만 해두셔도 보이스피싱 막는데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말 되게 쉽게 간단하게 설정만 하면 되는 거고요. 아주 효과적으로 문자 스미스피싱, 보이스피싱을 아주 강력한 보안 시스템으로 막아줍니다. 그러니 꼭 따라해 보셔서 설정하시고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설정하시고 자녀, 부모님, 지인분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일단 삼성 휴대폰, 스마트폰 있으시면 준비를 해주세요. 삼십 초만 따라하셔도 가능하니 그냥 바로 따라해서 설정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켜시면 설정 앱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설정 앱을 찾아서 들어가 주세요. 못 찾겠으면은 상단에 검색할 수 있는 창이 있는데 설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설정 앱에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업데이트를 해주는 건데요. 만약 내 스마트폰이 업데이트가 최신으로 되어 있다 싶으시면 바로 영상 뒤로 넘어가셔서 보셔도 되고요. 업데이트가 최신이 아니면 영상을 보시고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합니다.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설정 앱에 들어가셔서 업데이트 메뉴를 찾아주시거나 설정 앱 자체 검색창에 업데이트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이렇게 업데이트라고 검색을 하면 해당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업데이트 메뉴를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휴대폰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렇게 상단에 업데이트 하라고 뜨기도 하고 중간에 내려보시면 메뉴에 보시면 업데이트 메뉴가 보이기도 하는데요. 일단 아무거나 편하신 대로 업데이트라는 글자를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면 One 유아이 육 점 영 업데이트가 보일 겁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을 업데이트를 해주면 되는데요. 데이터가 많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되도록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데이터가 많이 넉넉하시면 그냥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에 보시면 지금 설치라는 게 보이는데요. 그 지금 설치 메뉴를 누르면 스마트폰이 알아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전원이 껐다 켜졌다 하면서 업데이트가 되니 참고를 해주시고요. 요거는 조금 기다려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된 휴대폰의 경우 업데이트 지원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셨으면 다시 스마트폰을 켜셔서 설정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설정 앱을 찾아서 들어가시면 다양한 메뉴가 나오는데 아래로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보안 및 개인정보 메뉴라는 메뉴가 보일 겁니다. 그걸 들어가 주세요. 해당 메뉴로 들어가서 내려보면 아래 부분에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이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해당 메뉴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을 화면처럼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른쪽 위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사용 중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파랗게 바뀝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떤 부분이 바뀌냐 하면 근본적으로 이상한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스피싱 문자가 왔을 때 내가 해당 링크를 누르던 누르지 않던 피싱 앱 자체가 설치되는 것을 완전히 차단해 줍니다. 공식적인 앱이 아니면 설치 자체를 막아주는 기능인 거죠. 이런 좋은 기능을 이렇게 간단한 설정을 통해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이렇게 보이스피싱 차단 시스템을 업데이트를 한 건데요. 심지어 어떻게든 비공식적인 앱을 설치하려고 하면 출처를 알 수 없으므로 설치 자체가 불가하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리고 삼성 휴대폰에서는 보이스피싱 어플일 확률이 크다고 생각되는 경우엔 이렇게 경고 문구도 띄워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다른 보이스피싱 차단 앱을 설치하지 않고도 이제는 삼성 휴대폰 자체 설정만으로도 문자 스미스피싱이나 보이스피싱을 막을 수 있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보안 시스템의 추가 기능을 알려드리자면 앱 보안 활동 확인을 진행해서 이상한 앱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점검도 해주고요. 추가로 스마트폰을 충전기나 컴퓨터에 연결했을 때 악성 소프트웨어가 설치되는 것도 막아줍니다. 또한 고급 설정으로 메시지 앱에서 악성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것으로 보이는 이미지를 차단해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원천적으로 공식적이지 않은 새로운 앱이 깔리는 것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해당 보안 시스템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서비스라고 보면 되고요. 특히 스마트폰에 취약한 어르신분들은 꼭 제발 설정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변에서라도 도와주셔서 설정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삼성전자 휴대폰이더라도 스마트폰이 조금 오래된 기기이면 업데이트가 안 돼서 설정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삼성전자 관련 직원분들이 이 영상 보신다면 오래된 삼성전자 휴대폰을 소유하신 어르신분들도 이 보안 시스템 설정할 수 있게 방법을 조금 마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능 정말 좋은 기능이니 꼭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마트폰 활용 배우기 보안 관련 부분 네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트렌드 라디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